순복이 그늘로 와요. 덥다. 뜨겁다. 햇빛. <laughs> 좋긴 한데 어, 햇빛이 좀 뜨거워요. <laughs> 아이고, 좋네요. 날씨가 선선하고. 아이고, 올여름 폭염이 너무 심해가지고 아주 일 년 내내 오늘 같은 날씨면 엄청 좋겠다. 아, 너무 좋다 오늘. 싫어? 아이고, 또 운동하게 해주네 순복이가. 팔 운동 또. 아이고, 왜 그럴까요? <laughs> 왜 깨물려고 그러죠? 어, 왜 그럴까요? 여기 뭐 뿔지방, <laughs> 뿔지방 분해해 줄게요, 순복 선생. 아이고, 요거 봐라, 요거 살발하다 집히는 거 봐라. <laughs> 순복이 요거 집히는 거 봐라. <laughs> 아이고, 요거 왜 그럴까요? <laughs> 그만 좀 빨아대요. 왜 이렇게 빨아대? <laughs> 아이고, 좀 목 아프니까 이렇게 좀 있어봐. 아이고, 이거 하루 종일 만져줘야 되냐 이거 마사지를. 아, 힘들어 죽겠다. 야, 어, 그래 누워요 그냥. 음, 누워. 아이고, 요거 누워 있으세요. <laughs> 힘들어 죽겠어. 그래, 그렇게 있어. 마사지 해주고 갈게. 아이고, 왜 깨물려고 그래 이거. 음, 누워있어 그렇게. 아이고, 일로 와. 이건 넓적다리 오고 안 되겠다. 순복이 말 안 되니까 이거 넓적다리 오고. 순복이 발가락. <laughs> 순복이 발가락. 아이고, 새끼 뒷다리 권법 엄청 잘 쓰네요 저거. 어이구. <laughs> 어, 야. 먼지 날리는 거 봐라. 완전 웨스턴 무비 찍네요. <laughs> 누우세요. <laughs> 넓적다리 못 만지게 하네요 또. 어이구, 여기 목 지방, 볼 지방 낀 거 봐요. 자, 지방분해 들어, 들어갈게요. <laughs> 아이고, 순복이요. 왜 그럴까요?
<laughs> 아, 힘들어. 순복이가 왜 그럴까요? 당랑권 그만하냐, 그만 취하라 그래서 당랑권 그만, 당랑권 금지예요. 당랑권 이 번, 삼 번, 사 번 자세 연달아 취, 취해버리네요, 이거. <laughs> 아이고, 일로 와요. 스케일링 마사지 해줄게. 그럼 자꾸 이빨 들이대면 스케일링 마사지 <laughs> 싫어요? 어이구 새끼, 요거 봐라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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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넓적다리 봐라. 요거 요거 살벌하다 요 새끼야. 황제 마사지 받고 있네요. 요거 가만히 앉아가지고 누워서 아주. 요거 왜 그럴까요? 요거. <laughs> 순복이.